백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완성형 게이밍 피씨를 가져갈 수 있다고요? 삼백만 원짜리 완본체 조립 피씨가 지금 칠십팔만 원대로 가격이 무너졌습니다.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프로세서, 라데온 알엑스 오백팔십 그래픽카드, 삼성 정품 십육 기가 RAM, NVMe 고속 SSD 오백 기가, 정격 육백 와트 파워까지 이 모든 게 조립되고 윈도우 설치까지 끝난 바로 쓰는 완본체입니다. 배그 롤 오버워치 피파는 전부 원활하게 돌아가고 부팅도 빠른 실속형 게이밍 피씨인데 지금 역대급 세일 중이라 급하게 알려드려요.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 정상가 삼백만 원, 즉시 할인 이백이십이만 원까지 다 받으시면 무려 칠십팔만 오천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삼백만 원짜리를 칠십팔만 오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 남들보다 거의 이백이십이만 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이백이십이만 원이면 이십칠 인치 게이밍 모니터 두 대에 기계식 키보드, 마우스, 헤드셋까지 풀세팅하고도 남는 돈이네요. 게다가 십이 개월 카드 할부까지 적용하시면 한 달에 단돈